안녕하세요, 스모킹 타이거입니다. 지난번 병점 토이플러스 다음 코스로 또 토이플러스로 왔는데요. 이번에는 동탄입니다. 근처에 있는데 차가 막혀서 한참을 운전했어요. 큰 거 안 바라고 현대 오일뱅크에서 기름 제공이 가장 시급합니다. 외관도 병점처럼 단독이라 크고 주차도 이지합니다. 들어와서 저의 동물적인 감각을 이용해 왼쪽부터 샅샅이 뒤졌지만 없어서 우측으로 갔고요. 여기도 없어서 2층으로 갈 찰나 레고존이 있어서 일단 걸렀습니다. 저의 그간 쌓인 데이터에 의하면 보통 건프라는 레고랑 절대로 같이 안 있거든요. 다리도 허리도 아파서 엘베를 쓱 타고 2층으로 올라가서 또 쭉 털어봤는데요. 건프라의 기억도 보이지 않아 다시 1층으로 내려와 레고나 구경하자라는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. 따로 이렇게 구역을 지정해줄 만큼 꽤 많은 레고들이 있었는데 우측 가장 안쪽에 익숙한 반다이의 향기가 느껴졌습니다. 많지는 않아도 어쨌든 몇 개 있기는 한데요. HG 라이징 프리덤이 있는 것으로 보아 그래도 최신 키트를 구비하려는 토이플러스의 뭐랄까 그 관심, 노력 등 아주 미세하게나마 감지할 수 있었어요. 상단에는 리백 나이팅게일이 있었고 MG 프라마 건담 썬더볼트도 보였습니다. 이거 이제 건배에 풀려서 아주 구하기가 쉬워졌죠. 저도 예전에 사두긴 했는데 아머인 것까지 두 박스라 손이 안 가서 프라탑 어딘가에 있습니다. 라이징 프리덤 짝꿍 임탈모 저스티스도 있었는데요. 저는 자라 친구를 좋아해서 예약해가지고 구매했던 키트입니다. 언급할 때마다 왠지 모르게 기분이가 너무 좋아지는 블랙나이트 스쿼드 시바가 있었습니다. 이 정도 구성이면 발전의 여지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수요만 늘어나면 일산의 토이포커스 정도로 건프라가 구비되지 않을까 싶네요. 여튼 처음으로 레고 근처에서 건프라를 발견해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동탄 토이플러스, 근 5년 안에 여기를 다시 찾을까 싶지만 근처에 계신 분들은 종종 놀러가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